안녕하세요. 벨씨입니다. 이번 주는 오십일 킬로그램으로 시작합니다. 지난주가 생리주간이었어서 좀 과식을 했어요. 오늘도 시작은 과일로 시작을 합니다. 황도 복숭아와 석류즙. 오늘 먼저 석류즙을 마셔줍니다. 제가 고백을 하자면 나이가 벌써 사십 대예요. 생리주간이 조금 불안정하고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안 좋았는데 석류즙 먹고 한 육 개월 정도 되었는데 생리기간도 잡히고 좋더라고요. 사십 대 이상이신 분들 석류즙 강추합니다. 황도 복숭아예요. 저는 복숭아 중에서는 황도 복숭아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여름이라서 다양한 과일을 먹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오늘의 주 메뉴는 돈목심 스테이크와 김치찌개입니다. 둘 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메뉴예요. 김치찌개에는 콩나물도 넣고 두부, 햄, 삶은 계란 등을 넣었어요. 요즘 비가 와서 그런지 찌개류가 자꾸 먹고 싶네요. 넣었어요. 찌개에 있는 삶은 계란 먼저 먹어줄게요. 계란을 먼저 먹으면은 속이 좀 든든하더라고요. 어, 국물도 맛있네. 총각김치입니다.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사실 저렇게 김치 하나만 있어도 밥 잘 먹을 수 있는데, 그런데 일일 일식이니까 건강을 생각해서 골고루 먹어야겠지요? 이번엔 고기입니다. 어, 너무 맛있어요. 쌈장이랑 같이 먹습니다. 상추에 싸서 먹어야 되는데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그냥 상추 따로 먹겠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깨끗이 잘 먹었죠, 저? <laughs> 후식 먹을 거예요. 소보루 단팥빵입니다. 어, 새로 사가지고 맛이 궁금해서 한 사분의 일 쪽만 잘라서 먹어봤어요. 음, 그렇게 맛있지는 않고 우리가 생각하는 딱 그 맛입니다. 소보루빵에 단팥빵 넣은 맛. 그렇 둘째 날 오십 점 칠 킬로그램입니다. 오늘은 가족들과 외식을 했어요. 해산물 갈비찜입니다. 사 인분에 구만 원 정도 했어요. 보기에 되게 화려하죠? 어, 그래서 저도 기대를 했는데, 어, 맛은 그냥 그럭저럭 했어요. 그냥 한번 먹어볼 만한 정도? 네. 오랜만에 생크림 케이크도 먹었어요. 살살 녹고 되게 맛있더라고요. 셋째 날 오십 점 육 킬로그램입니다. 오늘도 시작은 석류즙과 황도복숭아입니다. 오늘의 메인은 모짜렐라 치즈를 얹은 닭가슴살입니다. 유튜브 댓글창에서 누가 모짜렐라 치즈를 얹어서 닭가슴살을 돌려서 먹으면 되게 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되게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어, 그런데 너무 느끼하고 맛이 없었어요. 어, 닭 비린내가 배가 되더라고요. 그냥 아까워서 먹었습니다. 다시는 이렇게 해서 안 먹을 거예요. 배가 그래도 오늘도 깨끗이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후식을 먹어줄 거예요. 노브랜드에서 산 초코 웨이퍼 롤입니다. 가격이 되게 싸요. 구백팔십 원. 저는 초콜릿 제품을 좋아해서 되게 좋아해요. 저거는 초코 바나나 크레페. 가격은 역시 구백팔십 원입니다. 다섯 개 들었는데 제가 두 개는 이미 먹었어요.
음, 음, 맛있어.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과자예요. 초코 바나나 크레페입니다. 어, 이것도 초콜릿이라서 먹을만 한데 저는 초코 웨이퍼롤이 더 좋습니다. 저기 초코 웨이퍼롤 옆에 있는 것은 땅콩 과자. 다 노브랜드 과자입니다. 되게 다 단 과자들이에요. 저는 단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우유도 같이 마셔줍니다. 되게 이것도 노브랜드에서 산 콘스틱입니다. 여섯 봉지 들었고 가격은 천구백팔십 원. 그런데 정말 맛있어요. 누가 노브랜드 과자 중에서 제일 맛있는 과자가 뭐냐 그러면은 저는 이 일 등이 콘스틱이에요. 바삭바삭하고, 어, 짭짤한데 계속 손이 가요. 더군다나 한 봉지에 칼로리도 백십 칼로리밖에 안 나거든요. 저희 집 앞에는 슈퍼가 없고 노브랜드 매장이 있어요. 그래서 매일 슈퍼 갈 일 있으면 노브랜드 매장을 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쓰는 제품들이 노브랜드 제품이 많아요. 저는 노브랜드에서 협찬받은 거 하나도 없습니다. 넷째 날 오십 점 칠 킬로그램입니다. 오늘은 비에이치씨 마초킹 치킨과 달콤 치즈볼을 주문했습니다. 빨리 치킨 먹고 싶지만 치킨 먹기 전에 방울토마토와 요거트를 먹어줄 거예요. 자주 먹는 방울토마토이지만 질리지 않고 정말 맛있습니다.
저는 마초킹을 처음 먹어봐서 되게 기대가 되더라고요. 냄새가 너무 좋아요.
뜨거워.
아, 근데 너무 뜨겁네. 살짝 식은 것 같아서 전자레인지에 돌렸더니 너무 뜨거워서 못 집겠어요. 어쨌든 포크로 그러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 있어요. 맛은 있는데 저는 그래도 뿌링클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뭐 뿌링클 먹다가 질릴 때 가끔씩 한 번씩 먹는 건 괜찮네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후식 시간입니다. 온통 초코과자죠? 요즘 제가 엄청 좋아라 했던 초코블랑입니다. 처음 먹었을 때는 너무 좋아서 무조건 하루에 세 개씩은 꼭꼭 먹었거든요. 지금은 이제 진정이 돼서 하루에 한 개 정도 먹고 있습니다. 그래도 너무 맛있어서 한동안은 매일 먹을 거예요. 다섯째 날입니다. 오십 점 이 킬로그램. 오늘도 식전에 석류즙과 황도복숭아를 먹겠습니다. 어젯밤에 전기 압력밥솥으로 구운 계란을 구웠습니다. 계란 한 판이나 구웠는데요. 예쁘게 구워진 것도 있지만 그거는 천천히 먹고 먼저 터진 구운 계란부터 먹겠습니다.
음.
저 구운 계란 진짜 좋아해요. 한참 다이어트 할 때 구운 계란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그렇지만 구운 계란 갖고는 부족하니까 김치찌개와 밥을 먹겠습니다.
김치찌개 정말 맛있어요. 요즘 계속해서 비가 와서 매일매일 김치찌개를 끓여놓거든요. 김치찌개에 콩나물 잔뜩 넣으면 진짜 국물이 시원해요. 거기다가 고기도 넣고 햄도 넣고 두부도 넣고 정말 맛있어요. 평생 김치찌개만 먹으라 그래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초코블랑과 초코 웨이퍼롤이 후식입니다. 여섯째 날 오십 점 사 킬로그램입니다. 오늘의 메인 메뉴는 구운 계란입니다. 오늘도 본격적인 식전에 앞서서 석류즙과 방울토마토 그리고 요거트를 먹어줍니다. 구운 계란 다섯 개입니다. 저는 체중이 좀 늘었다 싶으면은 항상 구운 계란을 만들어 둡니다. 그래서 밥 먹기 전에 먹고 싶은 만큼 실컷 구운 계란을 먹어요. 뭐 꼭 소금에만 찍어 먹으라는 법은 없으니까 구운 계란을 꼭 메인 삼아서 김치하고도 같이 먹어주고 아니 뭐 다른 밑반찬, 멸치하고도 먹어줍니다. 이렇게 구운 계란을 삶아놓고 일주일 동안 실컷 먹으면은 체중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 있더라고요. 구운 계란 다이어트가 저한테는 잘 맞더라고요. 또 맛도 있고 원래대로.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밥 안 먹었어요. 계란이랑 방울토마토만 먹었습니다. 그래도 항상 후식은 먹어줍니다. 후식을 안 먹으면 인생에 사는 낙이 없잖아요. 빈치입니다. 저는 초콜릿이랑 초코과자를 되게 좋아해요. 우유랑 같이 먹으면 정말 세상 행복한 맛입니다. 단과자 먹었으니까 이제 짠과자 먹어줘야죠. 저거 콘스틱 진짜 맛있어요. 꼭 드셔보세요. 일곱 번째 날 오십 점 일 킬로그램입니다. 오늘은 포도를 먹을 거예요. 복숭아 다 먹어서 어제 포도를 한 상자 새로 샀습니다.
색깔이 예쁘네요. 올해 처음 먹어보는 포도입니다. 어, 그런데 굉장히 달아요. 맛있기는 한데 매일 방울토마토만 먹다가 포도를 먹으니까 왜 이렇게 달죠? 어, 이거는 식전에 먹기에는 너무 단 것 같아요. 아, 포도. 오늘은 비에이치씨 뿌링클 치킨과 달콤 치즈볼을 주문했습니다. 자, 이제 치킨을 먹어보겠습니다. 포도가 너무 달아서 조금밖에 못 먹었어요. 음, 너무 맛있네요. 역시 마초킹보다는 뿌링클 치킨이 제일 맛있어요. 뿌링클 최고! 치즈볼이 식어서 전자레인지에 한번 돌렸더니 치즈가 터졌네요. 음, 맛있어. 정말 맛있어요. 다섯 개 들은 거 애들 네 개 주고 저는 한 개만 먹습니다. 다음에는 두 박스 시킬 거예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덟 번째 날 아침입니다. 사십구 점 팔 킬로그램. 체중이 주 초반보다 일 점 이 킬로그램 줄었습니다.